말씀의 제목을 지었습니다. 스스로 열매 맺는 좋은 땅. 이 땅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시고 외치시고 고치시는 일들을 하셨는데 그 중에 가르치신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르치신 방법 중에 주로 쓰셨던 것이 비유입니다. 오늘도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전에 네 가지의 그 씨 뿌리는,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뿌리는 비유까지만 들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선상수훈이라고 산이 아닌 배 위에서 예수님은 배에 걸터 앉아 있고 사람들은 모래 사장에 이렇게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하면서 비유를 들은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비유를 듣고서는 사람들이 아, 이거 무슨 말인가 하고 이렇게 집에 가고 제자들은 남아가지고 따로 와서 주님, 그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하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일부러 비유로 말했다. 그래서 알아들을 사람들은 알아듣고 못 알아들을 사람은 못 알아들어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심판하실 때에 저는 몰랐는데요 변명 못하게 하려고 일단은 들려준 거다. 근데 너희들에게는 이 해석이, 해설이 허락되었다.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마음가짐을 잘 가지도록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천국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그 해석의 첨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땅이라 함은 그 말씀을 받아서 기쁨으로 실천하는 그런 마음이 좋은 땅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겠습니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말씀 듣고서 실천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 같으니, 그래서 실천을 하면 열매를 맺는다, 좋은 땅이다 라는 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그 비유의 비밀 그리고 그 원리를 조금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십칠 절 보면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사람이 이렇게 씨를 뿌려놓은 중에 자고 깨고 그냥 일상생활을 하는 거죠. 그냥 졸려서 자고 해 뜨니까 일어나고, 뭐 일어났으니까 배고프니까 밥 먹고, 밥 먹었으니까 가서 일하고, 뭐 이렇게 그냥 일상을 하는 중에 이 뿌려놓은 씨가 어떻게 그 땅에서 갑자기 싹이 뿅 하고 돋아나는지 사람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람은 알 수 없는 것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들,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하나님 나라의 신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감추어진 비밀이 어떻게 그렇게 신비로운지, 아니 언제 이렇게 싹이 났지? 하는 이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눈에 보여줘야 믿을랑 말랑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이해를 해야 받아들일랑 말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선포할 때에 그 말이 좀 믿을만 해야 믿고요. 그 다음에 그 설교가 좀 설득력이 있어야 해볼까 말까, 아, 한번 해볼까 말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알 수 없는 것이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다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도대체 왜 그런가라는 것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완전하게 다 이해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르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서에서나 보면은 너희가 그분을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보지 못했어도 사랑하는 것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사람 안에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게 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기에 본 적이 없고요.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여기에 모여있는 이들은 다 그걸 믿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믿어지게 됐을까요? 그것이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위로부터 거듭나는 성령님의 역사만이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었다는 걸 인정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현상을 일으키는 분이 곧 하나님이시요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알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불확실하다고 해서 못 믿을 것이 아니라, 불확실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해를 못하는 것이고 그게 당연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복이 있습니다. 하여 성경 말씀을 읽거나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은 어렵도다, 지금 무슨 말씀하는지 모르겠도다 하시는 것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위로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구원뿐만 아니라 성장 또한 우리는 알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유를 말씀하실 때 간혹 어린아이를 들어서 비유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 아이들의 것이니라 하고 이렇게 하시면서 어린 아이들을 나, 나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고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의 특징은 뭐냐면 잘 받아들이고 성장한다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어른들은 더 이상 키가 멈추면 크지 않아요. 참 아, 아쉽고도 <laughs> 슬픈 일이지만 멈춰서 더 이상 내가 원하여도 단 한 자라도 일 센티미터라도 키울 수가 없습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키가 더 크거나 뭘 많이 먹는다고 해서 위로 올라가진 않아요. 옆으로는 늘어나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 아이들은 어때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먹이면 먹이는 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게 되어 있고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먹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자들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서 성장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딱 눈으로 보이게 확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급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빨리 열매를 맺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키가 크면 좋겠고, 빨리 부자가 되면 좋겠고, 병 걸리면 어때요?
속히 쾌유를 빕니다. 그 빠른 쾌유를 빕니다 하잖아요. 아픈 사람 본인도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그러고 옆에서 병문안 오는 사람도 빠른 쾌유를 빕니다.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빨리빨리. 우리 특히 한국 사람들은 더 세계에서 일 등으로 빨리빨리를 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눈앞에 성과가 나타나고 뭔가 좀 달라진 게 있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 어때요? 금년에도 그대로인 것 같지요? 뭔가 작년하고 확 달라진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도 금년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온 지 한 십 년 지난 것 같은데 저도 뭔가 달라지긴 했지만 신앙적으로 더 나아졌다고 하기는 저도 자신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열매는, 믿음의 열매는 눈으로 볼 때 확 드러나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열매를 맺도록 하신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열매를 맺는 땅이 어떠한 땅이냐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십팔 절에 보면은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우리 제목에 이제 스스로 열매 맺는 좋은 땅 이랬는데요. 이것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스스로 열매를 맺을 줄 아는 땅으로 우리 마음이 만들어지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굳이 열매를 맺어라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본인들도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할 거 다 잘하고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십일조에 빈틈없이 지키고, 누가 말하지 않아도 주일의 예배 감격 속에 드리고, 누가 말하지 않아도 수요 예배 나오고, 누가 말하지 않아도 금요 기도에 참여하고, 누가 말하지 않아도 새벽 예배 나오고, 누가 협박하거나 유혹하지 않아도 그냥 내가 스스로 예배하고, 또 주방에서든지 아니면 다른 데서든지 교회에서든지 아니면 바깥에서든지 사회적으로든지 봉사를 하는 것, 주님을 섬기는 것, 이웃을 섬기는 것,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잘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천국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혼자 냅두면 잘 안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같이 할 사람들을 이렇게 옆에다 붙여놓고 이렇게 막 하라고 서로 권면하도록 하셨는데, 근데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스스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핵심이고 이것이 본질이고 이것이 생명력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와 그 다음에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스스로 열매 맺는 땅이 되면 좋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엄청 전도 안 해도 <laughs> 사람들이 알아서 몰려오는 교회가 되면 좋겠어요. 그런 교회가 있잖아요. 어떤 데는 자리 잘 잡아가지고 그 신도시 안에 교회가 딸랑 하나 이러면 그냥 이사 오는 사람 다 거기로 몰빵했잖아요. 학교 옆에다 지어가지고 그 학교 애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막 가고, 우리 교, 우린, 우리는 지역적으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우리가 그런 밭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가면서 우리 자녀들이 이러한 땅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아마 부모님들 마음이 다 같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영적인 부모 된 입장으로서 제가 이 교회를 떠나든 죽든 제가 가르쳤던 또 저랑 같이 생활했던 아이들이 내가 없어도 알아서 신앙생활 잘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옆에 있을 때는 기도하러 가자, 산기도 가기 딱 좋은 날이다, 예배하러 와라, 예배하지 않고 네가 무슨 신자냐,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냐, 막 이렇게 잔소리도 하고 또 협박도 하고, 너 안 나오기만 해봐라, 내가 쳐들어가겠다, 이런 잔소리들을 해줄 수 있는 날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것도 사실 힘들어요. <laughs> 그쵸? 잔소리하면 입 아프잖아요. 힘들어요. 그리고 고민 많이 하잖아요. 내가 이 한마디 함으로 인해서 얘가 오히려 삐뚤어지면 어떡하냐 하고 눈치를 우리가 봅니다. <laughs> 부모님들 오히려 눈치를 봐요. 아, 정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그만큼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뭡니까? 내가 그렇게 잔소리하지 않아도 스스로 말씀 읽고 스스로 무슨 일이 있으면 무슨 일이 없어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또 시키지 않아도 시, 자기가 자발적으로 봉사할 것 찾아서 봉사하고, 뭐 딱히 지도 안 해줘도 그냥 세상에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어떤 삶의 예배자로 살 것인가 스스로 그걸 고민한다 그러면 우리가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마음 편히 그냥 아, 주여 내 영혼 받으옵소서, 언제든 저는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할 것 같은데 눈 감기 전에 생각나는 게 뭐예요? 아, 이놈의 자식 내가 가고 나면은 기도하러 오겠나? 이놈의 자식 내가 가고 나면은 교회 올라나? 우리가 불확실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우리가 불안하고 또 안타까운 것이죠. 이 확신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이 내가 없어도 스스로 신앙생활하는 자녀들이다 라는 그 확신만 얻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 오직 복음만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 일어난 역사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일어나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복음에 감격해서 예배하기를 기뻐하고 봉사하고 그런 아이들이, 그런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스스로 열매 맺는 좋은 교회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부디 이런 교회가 되고 이러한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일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어서 어느 순간인가 갑자기 싹이 돋고 또 어느 순간인가 갑자기 자라서 이삭이 열리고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는 곡식이 되어 낫을 대는 때가 옵니다. 이것이 가까이서 보면 눈에 안 띄지만 멀리서 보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우리 안에서 우리를 성장시키셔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더 성숙하게 하시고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과연 어떠한가를 한번 돌아보면 좋겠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늘 결산하는 마음으로 열매를 맺고자, 맺고 또 맺고자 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스스로 열매 맺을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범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말씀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의 아름답고 귀한 보배로 이 교회에 가득 채워지고 더 밝아지고 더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